네, 안녕하세요. 세입자에게 부동산 수수료를 받지 않는 세입자 친화부동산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매물은 미니 투룸으로 가격 착하고요. 어, 내부 구조 이쁜 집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곳이 건물 입구인데요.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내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요. 보시는 매물은 이 층입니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방에 들어오시면은요, 좌측편에 이렇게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요. 정면으로 부엌이 있습니다. 건물은 미니 투룸입니다. 부엌 크기 보시면은 타매물보다 상당히 여유 있고요. 옵션으로 냉장고 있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가스레인지 이 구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단과 하단에 이렇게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요. 수압 체크 한번 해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수압 상당히 셉니다. 그리고 부엌 옆으로 작은 창문이 되어 있어서 환기나 통풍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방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방 입구에 이렇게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음식 냄새나 생활하시는데 상당히 좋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에는 옵션으로 싱글보다는 조금 큰 침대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상단에 벽걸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 내부에 이렇게 옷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보시는 공간은 베란다 공간이고요. 좌측으로 세탁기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도 보시면은 베란다에도 이렇게 옷장이 또 추가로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상단에 빨래 건조하실 수 있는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큰 창문이 있습니다. 채광, 환기 용이할 것으로 보이고 블라인드 옵션으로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시 방을 한번 보여드리면요. 방 내부에도 이렇게 블라인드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방 전체적인 크기가 보시면은 어, 상당히 넓습니다. 침대 때문에 조금 좁아 보이실 수도 있는데 실제 이렇게 촬영하면서 보니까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 내부입니다. 화장실 진열장 있고요. 전면에 대형 거울, 그리고 벽면과 바닥 상당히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욕실에도 이렇게 통풍 가능한 창이 있습니다. 창이 있으니까 뭐 곰팡이나 세균 번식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지금 보시는 매물 가격 상당히 착합니다. 보증금 이백만 원에 월세 이십칠만 원으로 관리비는 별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넓고 옵션 가득한 살기 좋고 관리 잘 되어 있는 방 어떠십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 확인하시고 얼른 얼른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이쁘고 착하고 괜찮은 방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